자, 중학교 삼 학년 서른네 번째 유형은요. 요렇게 어떤 수와 그 역수의 합이나 차가 주어진 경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자, 얘는요, 일단 좀 특별한 공식을 하나 알아야 되는데 새로운 공식은 아니고요. 완전제곱식 우리 요렇게 생긴 애 혹은 요렇게 생긴 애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. 기본적으로 요거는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이렇게 됐었죠. 그걸 그대로 여기 적용해 보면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일은 제곱해봤자 일이기 때문에 그냥 x제곱분의 일이라고 써도 돼요. 그리고 둘이 곱한 거 뭐예요? x랑 x분의 일 곱하면 일이죠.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이렇게 돼서 여기가 그냥 이가 됩니다. 자, 한마디로 이런 특이한 식이 발생하는 거예요. 얘를 조금 더 정리하면 얘네 둘이 자리를 한번 바꿔보면요. 이렇게 써도 되죠. x제곱분의 일에 더하기 이 요렇게까지 쓸 수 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요. 여기 있는 친구도요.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, 둘이 곱하면 이번엔 마이너스 일이라서 두 배 하면 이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얘도 여기랑 여기 자리를 바꿔주면 x제곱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요렇게 쓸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식을 어떻게 이제 이용을 하냐 하면요. 여기 있는 친구로 이용을 해보면 선생님이 손글씨 풀이에서도 보여줬듯이 일단은 얘 제곱, 요게 나와 있으니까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을 해요. 그러면 얘는 십의 제곱이겠죠? 근데 얘를 우리가 요렇게 전개된다고 여기서 얘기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자체가 십의 제곱이니까 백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가 돼요. 그럼 이만큼이 뭐란 얘기죠? 구십팔이란 얘기죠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 구십팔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. 자, 이제 얘를 이용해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이 친구를 구할 거예요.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은 또 어떻게 되느냐? 방금 얘기했지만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일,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. 그랬을 때 우리가 이미 요 값을 알고 있어요. 구십팔로요. 그러면 주어진 것은 구십팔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은 구십육이다 라고 간단하게 식의 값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. 자, x값을 몇이다 해서 하나하나 대입해서 구하는 게 아니었죠? 이 식 전체의 값을 바로 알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해보면요. 마찬가지예요. 얘를 구하래요. 그럼 얘를 우리가 제곱한 형태를 한번 보면 방금 했으니까 바로 떠오르죠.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일, 두 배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랬을 때 얘가 지금 사 마이너스 루트 삼이래요. 그럼 이거의 제곱이라고 써 있는 거고 이만큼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얘부터 좀 정리를 해볼까요? 요거부터 해결을 하면요. 얘도 새로운 완전제곱식이죠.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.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죠. 두 배 하면 마이너스 팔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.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요. 십육하고 삼 더하면 십구 마이너스 팔 루트 삼까지 되겠네요. 자, 그럼 주어진 식 어떻게 돼요? 십구 마이너스 팔 루트 삼이 이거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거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다 라는 얘기니까 우리는 요만큼 구하고 싶으니까 얘가 이사를 뿅 가주면 되겠죠. 그러면 십구 마이너스 팔 루트 삼에 플러스 이가 와서 걔가 이 값이다 라는 얘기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계산한 몇이에요? 이십일 마이너스 팔 루트 삼이다. 이렇게 할 수 있겠죠? 요 값이 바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의 값이니까 이거 자체를 답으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